일본은 초고령화 사회로 건강보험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평균 건강보험료율이 9.31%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고 올해는 9.34%로 예상되며 MZ세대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건강보험 시스템은 여러 단계로 나뉘어 있습니다. 대기업 직원의 건보조합, 중소기업 직원의 협회건보, 자영업자와 퇴직자를 위한 국민건보 등 다양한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구조가 현재 문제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2022년 일본의 고령자 의료지원금이 3.8조 엔을 넘으면서 건강보험료 인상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지난해 660개 건보조합이 적자를 기록하고 보험료율이 10%를 초과하는 경우도 늘어났습니다. 이는 기업과 현역 세대의 부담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의료비 지출은 연간 48조 엔이며 후기 고령자의 의료비가 전체의 40%를 초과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의 임금 인상과 소비 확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일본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다음 달부터 후기 고령자의 의료비 부담을 소득 기준으로 늘릴 예정입니다. 이는 건강보험 체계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조치로 결국 모든 세대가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MZ세대는 이 시스템이 지속되는 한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